네, 안녕하세요. 박세현입니다. 여기가 엘지 디스플레이. 이제 우리가 운정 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일대들이 개발되는 것들도 상당히 바라보셔야 돼요. 전체 이 길 하나 뚫렸다고 해서 엘지 디스플레이 들어와 있고요. 저 밑에들 있고요. 전부 다 다 쭉 한번 살펴는 봤어요. 개발들은 이렇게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지금 이루어지는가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지금 현재 파주하면 운정이라고 그랬습니다. 운정하면은 엘지 디스플레이라고 그랬어요. 산업단지들은 엘지 디스플레이를 기점으로 해서 협력업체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는 드론 촬영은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요 일대들의 뭐 여러 가지 형태라든 이런 것들 때문에 뭐 못 본다라고 하겠죠. 생각을 한번 해보실까요? 돈이 되는 곳들이요. 어디가 돈이 되는지를 하나하나 지금 찾아보셔야 되는 것들이었습니다. 아까 그 안쪽, 그 뒤쪽을 봤을 때들은 거기가 먹자골목인 것 같아요. 실제로 거기가 음식점들이나 이런 것들이 제법 많았으니까요. 자, 이제 생각을 보시다 보면 대기업이 들어와 있고요. 산업단지 들어와 있고요. 길하고 그 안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것들은 경매나 공매나 아니면 지주작업이라도 굉장히 싸게 살 수 있는 매물들. 지금은 코로나라서 굉장히 지금 위축이 돼 있다고요. 이럴 때 돈을 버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지금 다 살펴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